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준이 티비입니다. 네, 오늘 콘텐츠는 네, redstone으로 만들 수 있는 거를 만들 건데요. 딱 세 가지 정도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redstone 블럭이 아니라 redstone, 뭐 그 redstone, 이 redstone 있죠? 이 redstone을 사용해서 어떤 건축물 빼고 뭐 다른 뭐 다른 뭐 건축물 같은 걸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꼭 redstone을 사용해야지만, 이 redstone을 사용해야지 제가 불, 그 건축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제가 첫 번째로 보여드릴 건요, 인간 점프기입니다. 네, 원래 생각하시면은 뭐, 뭐 슬라임 블럭에서 이렇게 높이 클, 그 크리에이티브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점프, 점프, 점프 하는데요. 그거 말고도 뭐 티엔티를 이용해서 할 수도 있습니다. redstone을 이용해서. 일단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첫 번째 준비물은 redstone이 필요하고요. 두 번째는 티엔티. 네, 그리고 세 번째는 버튼, 나무 버튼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 네 번째는 물 양동이. 아, 그리고 다섯 번째는 마지막으로 bedrock이 필요합니다. 일단은, 아니, 이걸 왜 파냐? 어, 이걸 딱 다섯 칸으로 맞춰주셔야 되는데, 일단 제가 가르쳐드리겠습니다. 네, 이거 이렇게 가로, 세로로 다섯 칸씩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밑에도 이렇게 티엔티 말고 이 bedrock 기암밤으로 다 채워줍니다. 그리고 이걸 하나, 이걸 띄고 부셔줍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물을 가운데에다 설치해줍니다. 여기다 redstone, redstone을 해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다 올려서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럼 완성이 되네요. 그리고 여기다가 티엔티를 해주면은 이 버튼 삼 인칭 시점으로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터지죠? 그러면 원, 투, 쓰리, 포! 오, 이런 방식입니다. 네, 여기까지 redstone을 사용한 블럭 첫, 첫 번째 하나 만들었고요. 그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네, 두 번째는 함정나무입니다. 함정나무는 뭐 유튜브에서 찾아볼 수 있지만 제가 이거 막 따라한다고 막 욕하시는 분들도 막 많이 욕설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그거는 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redstone을 사용한 거를 때문에 그게 꼭 그게 나 redstone도 사용하니까 그걸 만드는 거니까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평지로 했을 때 이렇게 기한밤이 나올 때까지만 파주면 됩니다. 딱 만약에 평지 맵이 아니라 뭐 다른 걸 했을 때는 그냥 딱 세 칸만 파십니다. 과연 잘 될 수 있을지 궁금하네요. 이, 이 가운데다가 bedrock 설치해주고요. 어, 이렇게 이 블록의 한 칸 위로쯤 한번 해줍니다. 아니, 어, 그리고 나무 목재가 필요한데요. 일, 이, 삼. 이건 다른 블록은 다 부셔집니다. 그리고 레버를 여기다가 설치해 주시고 redstone 이러면 불이 반짝 들어오죠? 그럼 이때 어, redstone torch를 이 가운데다가 해줍니다. 네, 그쵸? 어, 그리고 그리고 레버는 건들지 않게 하겠습니다. 어? 뭐야? 뭐야? 응? 아, 실패작. 네, 저, 오, 실패작이 나왔네요. 이럴 수가. 뭐가 잘못된 건지 모르겠지만 다른 데를 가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뭐 귀찮으시다면 뭐 이런, 이런 정도로 하시면 좋겠지만 안 속기 때문에 제가 땅을 파는 겁니다. 만약에 제가 이걸 딱 bedrock까지 이렇게 팠다고 쳐요. 그럼 여기다가 이렇게 설치해주고 하나, 하나, 둘, 그리고 셋 띄워줍니다. 그러면 redstone 이렇게 되고, 어? 안 되네? 네, 이렇게 가끔 레버가 그냥 떨어질 때도 있어요. 이렇게 불이 들어오죠? 그럼 redstone torch가 꺼지겠죠? 그러면 만약에 이렇게 벽이 이렇게 세 칸씩 있습니다.
음흠. 아까는 제가 왜 실패작이었는지 모르지만 일단 이거, 이거의 구조는요. 네, 이 레버 어떤 나무를 캤다가 캐면 레버가 없어질 거면 없어지잖아요. 그럼 redstone이 이렇게 안 반짝이면서 토치가 다시 생깁니다. 그럼 그 티엔티가 여기 이 주변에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 토치에 이렇게 딱 여기 설치했는데 딱 터지는 방식입니다. 왜 터지지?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그 다음 다른 걸 넘어가겠습니다. Redstone 세 번째, 바로 네, 공급기가 있어야 되는데 음, 공급기, 공급기, 공급기 여기 있다. 아니, 발사기, 발사기. 발사기가 이렇게 있죠? 어? 내가 위를 보고 했구나. 이렇게 발사기가 있습니다. 놀려먹기 잼. 이렇게 반을 놔줍니다. 아무거나 뭐 육십사 개를 놔도 상관이 없지만 이렇게 놔줍니다. 그러면은 이 redstone에다가 모르시는 분들이 없었을 것 같지만 네, 이렇게 redstone을 설치해줍니다. 그러면 이 나무 목재 아무거나 막 상관없어요. 흙블럭이나 뭐 네더블럭이나 뭐 지옥 그런 거 다 상관없고요. 이렇게 나무, 전 그냥 편하게 나무 목재로 하는 거니까 신경하지 마세요. 그리고 이렇게 해줍니다. 덮어줍니다. 그리고 다시 이렇게 해주고 마지막으로 나무 가발판을 놔주면은 어떻게 될까요? 안 됐습니다. 왜 안 됐을지 이해가 가나요? 왜냐면 여기 이게 안 됐기 때문입니다. 네, 이래야지 됩니다. 제가 그러면 이렇게 티엔티가 나옵니다. 두 개의 티엔티가 나오죠? 네, 근데 부서질 수 있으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런 식으로 redstone 딱 두 개까지 했습니다. 하나는 뭐 실패작이어서 뭐 그럭저럭. 네, 그래서 팔 분이나 소모했죠. 그래도 잘 할 수 있, 그래도 열심히 만들었다는 게 아주 큰 게 아니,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면 점프와 포션도 먹어서 마지막으로 했던 이 방방, 방방을 한번 해봅시다.
됐어. 엄청난 점프력이 가야 될 거야. 크리에이티브가 아니라면, 아, 이거 반동으로 이게 됐나봐요. 예. 하나, 둘, 방구뽕! 여기까지 준2 TV 준이었습니다. 이거 보고 계시다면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우후. 오, 안 끝났나? 네, 그러면 진짜로 안녕히 계세요. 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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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후.